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바람 잘 날 없는 요즘입니다. 금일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풍랑특보 내려지겠습니다. 거의 모든 해상이 파랗게 물들 전망이어서 당분간 낚시하긴 다소 까다롭겠습니다. 또 추운 날씨 속 내렸던 눈비로 인해 갯바위나 방파제가 많이 미끄럽습니다. 안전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바다가 온통 붉은빛으로 물들었습니다. 서해안은 출조 포인트 보이지 않고요. 그 외에는 보통 지수 조금 들어왔습니다. 해역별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서해안입니다. 아쉽게도 경고등만 들어왔습니다. 영흥도를 제외하고 모두 특보의 영향을 받겠고요. 서해안에는 내일도 눈비가 이어지겠습니다. 미끄럼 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남해안 두 포인트 보통 켜졌습니다. 다만 바람이 매우 강한데요. 초속 십 미터 또는 바람이 불면서 출조에 제동이 걸리겠습니다. 무리한 출조는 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동해안입니다. 울산에만 보통 들어왔습니다. 다만 역시나 바람이 강하겠고요. 동해안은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겠습니다. 해안가 접근 또한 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. 서귀포에 반가운 보통 들어왔습니다. 파고와 바람 모두 안정적인데요. 소조기에 접어들어 물살이 약해졌습니다. 가벼운 에기와 함께 바닥을 끌어주는 갑오징어 낚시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